한 해를 보내는 게 아쉬운 걸까요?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오면서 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. 현재 서해안에는 강풍주의보가, 서해남부 전해상에는 풍랑경보가 내려졌는데요. 어제 아침보다 기온이 십 도 이상 뚝 떨어진 내륙으로는 한파주의보까지 내려졌습니다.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추위는 더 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오늘은 외출하실 때 옷장에서 가장 따뜻한 옷을 꺼내 입으셔야겠습니다. 오늘 오전까지 서해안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. 눈이 내리지 않는 지역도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수증기가 얼어붙은 곳들이 많은데요. 안전하게 이동하셔야겠습니다. 하늘은 대체로 맑아서 올해 마지막 해넘이와 새해 첫 해돋이는 무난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전주에서 올해 마지막 해가 지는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. 해넘이와 해돋이 보러 가시는 분들은 보온에 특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전주 영하 사 점 구 도, 김제는 영하 오 점 사 도를 보였고요. 내륙은 진안과 장수가 영하 칠 점 일 도까지 떨어지면서 어제보다 칠 도에서 십 도가량 낮습니다. 한낮에도 영 도 안팎을 보이면서 종일 춥겠습니다. 현재 서해남부 전해상에는 풍랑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도 최고 오에서 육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다행히 이번 추위는 새해 첫날인 내일 아침까지만 이어지겠습니다. 주 후반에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